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트임입니다. 오늘은 1년여 만에 공개된 파피플레이타임 챕터3의 중요한 한 조각이 될 이 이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기대했던 티저나 트레일러는 아니었지만 곧 영상으로 챕터3의 일부를 볼 수 있음에 그저 설레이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미지 속 날짜에 공개되는 티저는 pre-teaser로 아마 이 영상에서 게임 트레일러 영상 공개일이 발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로는 마이카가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가 먼저 공개가 될 것이고 그 후 런칭 트레일러 혹은 VR 영상이 나올 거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계획이 많이 바뀐 듯 싶습니다만, 우선 중요한 건 우리를 놀라게 한 이미지 속 주인공은 누구일 것이며 재등장을 기대하게 했던 허기워기는 대체 어떻게 된 것인지 먼저 이야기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가장 눈에 띈 건 새로운 캐릭터이기도 했지만 처참하게 뜯긴 허기워기가 저는 눈에 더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국내 팬들도 그렇고 해외 팬들도 마찬가지로 이 상황을 그리 기뻐하지는 않았는데요. 게다가 챕터3에 재등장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게임을 공개하기도 전에 쥐어뜯긴 모습을 보니 이제는 정말로 죽이는 건가 싶기도 했지만 모브게임즈가 허기워기를 이렇게 쉽게 놔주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이건 노이즈 마케팅인 것 같은데요. 허기워기는 파피플레이타임을 대표하는 캐릭터로 챕터1을 성공하게 만든 주인공이기도 하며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상자에 맞고 추락한 시점으로 마미에게 붙잡혀 괴롭힘을 당해 프로젝트 플레이타임에서는 불에 태워 죽이기도 했고 이번에는 아예 피가 사방에 튈 정도로 처참한 모습을 보여줬으니 죽이면 울겠다는 댓글들도 많았는데요. 그렇다 보니 이 게임을 떠났던 사람들도 정말 그가 죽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게임을 안 하고는 못 배이는 상황을 만들어 놓은 이 개발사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이 이미지 속 허기워기는 우리가 추락시킨 대형 허기가 아닌 미니 허기로 보이는데요. 왜냐, 아무리 새 캐릭터의 크기가 크더라도 모니터 밖으로 나갈 정도의 사이즈를 만들어 놓지는 않았을 것이고 이미지에서도 허기워기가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새로운 캐릭터의 존재는 무엇일까요? 그동안 모브게임즈는 3개의 영상을 발표했고 에필로그로 번조버니의 만화를 공개해 팬들에게 많은 상황들을 예상할 수 있도록 떡밥을 던져줬습니다. 그리고 이 만화에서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할 수 있음을 암시했고 결과적으로 이 이미지 속 캐릭터를 위해 빌드업되었다는 것도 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 이미지 속 발톱은 키시미시의 영상 속 처참하게 죽은 직원들과 번조를 죽음으로 몰게 한 캐릭터이며 숨겨져 있던 문구 또한 같은 영상에서 본 글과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는데요. 그럼 이번 챕터3의 새로운 캐릭터는 과연 어떤 형태의 장난감이며 언제 탄생하게 되었을까요? 현재 다양한 SNS를 통해 정말 많은 추측들과 의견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모두 다 하이브리드로 보고 있습니다만 특히 현재 포유동물 중 조류과가 메인으로 사자나 곰 그리고 공룡도 언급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은 조류과가 섞였다면 다리의 굵기가 얇고 털이 없어야 하기 때문에 새는 아닐 것이라는 의견으로 갈라지고 있지만 여기서 장난감 공장에서 만든 캐릭터라고 생각한다면 인형으로서 특이점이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번조의 만화 속에서도 그의 알이 높은 곳에 위치했던 것을 떠올린다면 확실히 날 수 있는 캐릭터는 분명하다고 예상이 드는데요. 또한 언급되었던 동물 중 강아지도 있었는데 이미 기존의 설계도로만 나왔던 패티푸치라는 장난감으로 그녀의 색이 이번 이미지 속 캐릭터와 일치하지만 이날 모보게임즈의 모든 개발자가 디스코드에 참여해 팬들과 대화를 나누던 중 개발자 메간이 이 캐릭터의 색이 노란색과 보라색이 섞인 장난감이며 시큐리티 브리치 썬과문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힌트를 줘 패티푸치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게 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정확한 판단은 어렵지만 개인적으로는 조류과는 무조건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편 이 캐릭터가 1995년 8월에 녹화되었던 키시미시 영상에 처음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에 94년도에서 95년도 초 공장이 망하기 직전에 탄생한 캐릭터이지 않을까 예측이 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새로운 캐릭터 옆에 붉은 눈을 하고 있는 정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주제에 대한 의견은 현재 시간에도 굉장히 많은 추측들이 나오고 있는데 가장 납득이 가는 캐릭터는 당연히 브론일 것이며 브론이 아니라면 새로운 캐릭터가 얼굴을 꺾고 쳐다보고 있는 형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여기서 다른 캐릭터를 언급하게 된다면 한도 끝도 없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저번에 공개되었던 이미지 속 형상도 그렇고 이 빨간 눈의 정체 또한 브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기억하는 분들이 계실지는 모르겠으나 개발자 제임스가 어둠 속에 보여질 캐릭터들 눈에 공을 엄청 들이고 있다는 멘트를 한 적이 있어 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예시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번 챕터3의 주제가 눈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도 이미 브론의 영상에서 미리 엿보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설마 저번처럼 갑자기 메인 캐릭터를 바꾸지는 않았을 것으로 보여지고 이번 챕터3 때 새로운 캐릭터가 다수로 등장한다고 개발사에서 언급했으니 계획대로 브론은 메인 캐로 진행돼야 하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한편 개발자 브록은 이번 챕터3의 메인 사운드 트랙 일부를 디스코드에 공개했는데 마지막으로는 다음 주에 공개될 티저에서 알게 될 부분 중 하나는 무조건 ARG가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실 티저 공개보다 ARG가 먼저 진행될 거라고 예상했는데 영상 초반에 언급했듯이 계획 자체가 많이 바뀐 듯 보였습니다. 이번 티저에는 오늘 영상 주제의 주인공인 새로운 캐릭터의 모습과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트레일러 공개 전처럼 영상에서 숨겨진 비밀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게 아니라면 마이카가 언급했던 것처럼 모두가 충격받겠지만 완전히 새로운 모습의 챕터3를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해볼 수 있겠는데요. 파피플레이타임 챕터3 티저는 7월 26일 공개 예정에 있으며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소식이었습니다. 사실 덧붙이고 싶은 의견이 굉장히 많았지만 이야기가 산으로 갈 것 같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더 재밌는 소식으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